아마 친절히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. 그리고 아까 준비했던 영상이 지금 돼서 영상 아이들 거 보고 공릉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. 빌립보서 이 장 사 절 말씀. 아멘.
제삼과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 노릇하라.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. 아멘.
제삼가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. 아멘. 다음 키세계 황랑 어비치다 타당 타디자 라둥.